아, 요즘 내가 식단 관리한다고 너무 맛없는 것만 먹었나? 자꾸만 뭘 먹어도 허전하고 퇴근하면 입 터지기 일보 직전인 거임. 근데 맨날 닭가슴살만 먹을 수도 없고 뭔가 확 땡기는 게 없나 싶더라. 그러다 문득 편의점 앞을 지나는데 와, 진짜 냄새가 미친 듯이 날 유혹하는 거야. 뽀득한 소시지 구워지는 냄새. 아, 근데 솔직히 그런 거 먹으려면 괜히 찜찜하잖아. 어디서 이상한 색소 넣은 건 아닌지 이름만 채식인 건 아닌지 찝찝한 거임. 아, 미치겠는 거야. 속은 허하고 맛있는 거 땡기는데 그렇다고 아무거나 먹으면 다음날 아침에 후회 백 퍼센트잖아. 그럼 또 기분 안 좋아지고 건강 챙기겠다고 시작한 건데 이러다 스트레스 받아서 폭식하게 되는 거 아냐. 안 돼, 안 돼. 그러다 문득 아 맞다. 지난번에 넥스트밀 비건 프랑크 소시지 사뒀던 거 생각난 거임. 비건인데 프랑크 맛이라고 해서 반신반의하면서 사봤었거든.
Wow, the texture is amazing.
에이 모르겠다.
It really does taste just like the real thing.
일단 구워 먹어보자. 아니 근데 이거 생각보다 쫄깃하고 진짜 프랑크 맛인 거임. 비건 소시지가 이렇게 맛있어도 됨? 너무 맛있어서 케찹이랑 칠리 섞어 찍어 먹다가 갑자기 아이디어가 확 떠오르더라. 야채랑 같이 볶아 참기름, 깨 솔솔 뿌려 마무리. 와, 진짜 요리 뚝딱이잖아. 진짜 채식 소시지인데 이런 맛이라니 감개무량하다. 감개무량해. 이제 건강도 맛도 포기 안 해도 되겠네? 나처럼 고민 많았던 사람들은 이거 진짜 무조건임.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고 꼭 맛봐보셈.